오늘은 나가사키를 떠나는 날. 떠나기 전 나가사키의 또 하나의 명물 카스테라를 포장했어요.
아이스보이 2つ 테이크아웃 오늘. 지금 10시 44분 차를 타야 되는데 지금 42분이거든요.
산요산인 패스의 첫 개시. 살면서 처음 타는 신칸센이네요.
아니 214km는 못 읽지만 이게 분메이도
평소 진짜 먹을 일 없지만 유명하다니까 먹어봐야죠.
알갱이들이 이렇게 박혀있는 게 특징이라고 하네요.
사각사각 씹히는 식감이 부드러운 카스테라와 대비를 주면서 먹는 재미를 주더라고요.
前です。開くドアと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
오늘은 사가현 우레시노에 있는 한 료칸에 갈 예정이에요. 우레시노 온센역에 내려서 이 송영 서비스 차를 타고 한 8분 정도 더 들어갑니다. 잠시 우레시노에 대해 이야기해드리자면 이곳은 온천이 유명한 곳이죠. 우레시노 온천은 일본 3대 미인 온천으로도 꼽는다고 해요. 또 우레시노는 녹차가 참 유명한 곳으로 알려져 있죠.
Personally, this is better.
Far? Yeah.
Yeah.
저희가 묵은 방은 럭셔리 스위트룸이었는데 정말 넓은 방이었어요.
Here we go. Also has some like snacks and some drinks.
Yes. All free?
Yeah, everything is free for you guys.
아, Everything is free.
Everything. In this room, everything is free.
Wow. Yeah.
If you need another one, just tell us.
Another? Ah, yeah.
I give you free for free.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일단 여기는 필터 형이 촬영을 하러 온 곳이기 때문에 제일 좋은 방을 주셨고 본업을 하는 그의 뒷모습. 한 500달러? 그 정도 된다고 하네요.
와, 엄청 뜨거워.
아, 여기 보면 이제 사우나인데 <laughs> 와우. 오, 이 풍기가, 오. 여기는 찬물도 있어요. 여긴 찬물이고 여기는 우리가 아는 그런 따뜻한 물. 이런 호사를 또 누려보네요. 그리고 오늘은 twin room에서 여기 TV도 있고 welcome 샴페인이라고 여기 태블릿으로 모든 걸 요청할 수 있고 언어는 일본어랑 영어밖에 없지만
정돈하자면 저희가 여기서 누릴 수 있는 건 넓은 방에 쾌적한 twin bed와 소파, 그리고 창밖으론 작은 정원까지. 객실 안엔 private한 노천탕과 사우나도 있어요. 또 책을 빌려볼 수 있는 책방, 차와 과자, 여러 소품이 있는 샵, 조용히 한잔할 수 있는 작은 바도 있고요. 또 tea ceremony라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차 전문가가 직접 우려주는 우레시노 전통 녹차를 천천히 음미할 수 있는 시간이죠. 또 자가온천에서 뽑은 온천수는 음용도 가능하고 찜 과자와 함께 즐기면 기분이 괜히 차분해질 거예요.
아, 일단 냄새가 진짜 삶은 달걀. 아.
Porcelain and Ureshino, which called Yoshidayaki. It's also known as steamed tea.
今度はお茶の大敵と言われる70度栽培のお茶を練り込んだクッキーです。
As you can see the color, it's Ureshino tea is really famous with green tea, like a green color tea.
お茶でございます。
So this we call kabusecha, which means
차 전문가가 정성스레 우린 녹차라 뭔가 더 산뜻하고 맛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런 느낌이. 저희가 대욕탕에서 몸을 조금 지지고 사우나도 좀 땀 좀 빼고 하니까 확실히 몸이 피로가 풀린 느낌이 있네요. 지금 우레노 온센?
우레시노.
아, 우레시노 온센. 여기 마을을 골목을 여기저기 좀 돌아다니고 있는데 저는 이사하야보단 여기가 마음에 드는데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서 근데 확실히 여기도 심심한 느낌이 있는데 저는 여기가 정겨운 시골 느낌이라 조금 더 마음에 드네요. 그냥 이런 소소하고 소박한 시골 풍경 느끼기에는 여기도 좋은 것 같다. 오래 있진 않아도.
다시 숙소로 돌아가기 전 편의점에 들려 간단한 간식거리를 샀어요.
주먹밥?
男について警察は見る。
어.
맛있네.
무슨 맛이야? 그냥 물 맛이야.
그 달짝지근한 소다 맛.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편의점 간식을 먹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First dish。
파스타 디시.
First dish.
너무 예쁘게 나온 first dish네요. 뭐부터 먹지?
어떻게 먹어야 될지 무슨 느낌이냐면 뭔가 그 데코인 것 같아서 음식이 너무 예쁘게 차려져 있다 보니까 이게 먹어도 되는 건가? 데코 아닌가? 이 생각이 드네.
마구로. 음.
이게 은근 배불러요, 저는.
음. 음. これは佐賀牛ですかNo.
あ糸島糸島県、福岡県。
이토시마.
아, 후쿠오카.
후쿠오카켄.
Yes.
아, はい.
후쿠오카 캔? 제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 즐겨야 되는데
아, 왜? 내가 너 사랑까지는 아니어도 좋아하는 동생인데. 아, 근데 이거 너무 이거 행복해.
메뉴가 또 나왔어요. 슬슬 배불러지는데 난.
구이?
이게 뭐 타다?
타이, 타이.
타이? 타이? 타이 태국인데? 봄이 많네요, 형.
도미 맞아? 아, 뭔가 도미 같았어. 어.
이게 우니 알 맞죠? 성게?
성게. 어때?
우니를 먹었지만 나는 왜 우니?
응.
이것도 생선인가? 생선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어?
맨맛?
고구마 맛 나는데?
왜?
달짝지근한.
전혀 아닌데, 고구마. 메인이 안 나온 것 같은데?
아까 오니기를 괜히 먹었다.
에이.
너무 나약한 소린가요?
음.
지금 한 네 번째 메뉴인데 벌써 배부른데.
음.
튀김 맛있네. 이건 뭐지? 초코 아니야? 아닌데?
소스.
어우, 짭짤스.
고기 소스.
초콜릿 같이 생겼어. 익힘의 정도가 아주 이분하게 익었네.
이분하게 이거. 음.
디저트 배는 따로 있다고. 이 꽃 먹어도 되는 거겠지? 꽃이 들어가 있.
식용꽃. 어.
아, 식용꽃. 오, 뭐야 이거. 점성이 강한데 이거 푸딩인가?
음.
아, 녹차와 이 새콤한 딸기와.
음.
おにぎり。
아, 오니기리.
오, 와우.
아,
Yes, this is all finished.
아, finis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거 들어가지 마.
失礼いたします。
간식으로 먹기 좋다.
가져가서 먹으라고.
음. 음. 아,
괜찮네.
서울.
풀코스 마라톤처럼 이어지는 가이세키를 먹고 객실에 돌아와 샴페인 한 잔 기울이며 조용하고도 럭셔리한 료칸의 밤이 지나갔습니다. 어젯밤 그렇게 먹었는데 또 푸짐한 아침 밥상을 맞이했네요. 그래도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여기는 녹차가 한국 가서 녹차 이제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녹차 맛있어 근데.
우레시노 야도야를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또 온천욕을 즐겼어요. 뭔가 아쉽잖아요.
일단 여기서 6번 할 수 있고 그 창고 가서 무제한으로 할 수 있어.
육회지정석.
자, 출발이야.
음.
다 특급 열차가 있거든. 한 번에 가는 게 있어.
아.
다녀오해.
승차권을 받으십시오.
그래서 지금 우리는 12시 20분에서 하카타에서 출발하는 기차를 타고 벳푸에 이제 소닉 23 특급 열차를 타고.
오케이. 우레시노 온센에서 저희가 이제 열차 하나를 타서 다케오 온센으로 왔거든요. 여기서 또 하카타를 가야 돼요. 지금 아주 패스권을 이용해서 아주 잘 돌아다니고 있고, 이거는 어제 저희 료칸에서 오니기리로 만들어준 거를 여기서 가볍게 먹으려고 합니다.
ります駅は東北、多摩、新宿、お手持ちの切符を電話はマナーモードに設定の上。
아, 벳푸 하니까 배고프네. <laughs> 아, 계속 새로운 도시로 옮겨가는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래도 한국인 관광객이 좀 오는 곳인 것 같아요.
이곳은 벳푸, 일본에서도 손꼽히는 온천 도시예요. 벳푸는 온천의 양도 많고 종류도 많다고 해요. 특히 지옥 온천이라고 불리는 8곳의 독특한 온천은 관광객들 사이에서 유명한 명소이죠. 뭐랄까, 벳푸는 온천 도시라기보단 도시 전체가 온천 그 자체인 느낌?
느낌 있는데?
카츠돈 히토치도 덴뿌라 우동 히토치.
음식이 좀 오래 걸렸는데 저기만의 어떤 국물을 내는 그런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식당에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한 두 팀이 있길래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말하는 게 말을 안 했죠.
그래서 말을 안 했구나.
밥을 먹고 오늘 묵을 료칸 하나 벳푸에 도착했어요. 로비 안으로 들어서면 라탄 소파가 놓인 따뜻한 공간과 정원 연못이 보여요. 객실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했습니다. 전날 너무 좋은 야도야 스위트룸에 묵어서인지 살짝 역체감이 있긴 했지만 그걸 감안해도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료칸이죠. 여긴 객실 안에 욕탕은 없고 남녀 구분된 대욕탕과 가족탕이 마련돼 있어요. 프라이빗한 온천을 기대했던 분들에겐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お料理はもうコース料理で一品ずつ持ってきていいです。
시작이 맛있네.
맛있어? 뭐.
아, 와사비 少し, 소유 少し.
어.
누가 맛없다고 했어? 리뷰에 별로라고 써버렸다.
너 스타일이야?
여기 맛있는데요? 하나 벳푸 음식으로 증명했다.
Hot dish.
오, 그린 티 같아.
완전 뭐야?
これお米、和菓子で道明寺っていうお米があるんです。
오코메?
오꼬메.
ライス。
Rice.
아, はい.
はいはい.
따라줄게.
네. 오,
왜?
맛있어요.
요즘 아까 흡사해.
이거 오묘한데? 약간 처음에 팥죽 느낌이 났다가 뒤에 짭짤함이 오는데 단짠이 살짝 있어.
어. 그래? 단짠인가?
그러니까 그죠?
뭐야 이거?
신기하죠?
약간 쌉싸름한, 짭조름한 느낌이 나는데.
처음에 이 초록색 말고 이거를 먹었을 때는 질감은 팥죽 느낌이 났어, 살짝.
응. 어, 근데 괜찮은데?
생선이 둘러져 있는 것 같아.
어.
네 발 달린 고기가 나왔어. 분코 비프라고 하는데 분코?
분포 지역.
칼로 썰 필요가 없구나.
응.
응? 신기하다. 분코 맛있네. 이건 맛 up이에요, 맛 up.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브로콜리가 되게 귀엽다.
이건 내 스타일.
와.
와?
아, 왜 와냐면 찰떡 아이스크림 맛이야.
오. 어. 오.
찰떡 아이스크림 맛이네.
흑임자인가?
찰떡 아이스크림 맛이야. 이것도 초록 색깔 뭐 그거 있잖아. 그 찰떡 아이스크림에 그거 아닌가?
어, 어. 어.
찰떡 아이스크림 맛.
음, 음,
아, 이거 차갑게 먹고 싶다.
음.
맛있는 가이세키로 마무리하는 어제와 오늘 이틀간 호사를 누렸으니 내일은 소박한 여행자의 마음으로 돌아가려 해요. 다음 역에서 만나요.